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 일 바로 이곳 대구에서 일어난 위대한 이야기, 백만의 학생들이 교복을 입고 일어나 펼쳐낸 정의로운 역사.
선생님!
선생님!
어! 안녕하십니까.
이이팔 그날의 뮤지컬 정말 감명 깊게 잘 봤습니다.
어.
그게 다 대구에서 일어났던 실제였다면서요?
그래, 이곳 대구는 대한민국이 어려울 때마다 가장 먼저 앞장서서 나라를 구했다고 할 수가 있어. 임진왜란 때의 의병활동, 그리고 일제 때의 국채보상운동, 대한광복회, 그리고 독립군 활동.
우리나라 민주화 운동이 가장 먼저 시작된 곳도 대구라면서요.
그렇지, 민주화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곳이지. 바로 이이팔 민주운동. 한번 가볼까?
네. 우와.
선생님, 여기가 어디예요?
어, 여기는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 일요일, 바로 이곳이야.
우와, 이이팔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현장이구나.
어? 여기 사람들이 나와 있네요?
그런데 선생님, 이이팔 민주운동이 대구 학생들의 민주화운동인 건 알겠는데요. 도대체 왜, 왜 그 많은 학생들이 이 거리로 쏟아져 나오게 된 거예요?
그렇지, 궁금하지?
네.
내가 가르쳐 줄까?
네.
음, 때는 이월 이십팔일 삼 일 전, 이월 이십오일 종례 시간이야. 이월 이십팔일 날 일요일 모두 등교하라고 지시를 내리는 거야.
아, 일요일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이상한 거야. 정말 이상하다. 왜 우리 일요일 날 등교를 하라고 하지? 그런데 그 등교의 이유가 어떤 학교는 기말고사를 앞당겨 치기도 하고 어떤 학교는 갑자기 토끼 사냥을 나간대.
우와, 대박이다. 토끼잡이요?
그러니까 토끼 사냥. 어. 학생들은 뭔가 아, 지금 이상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 뭔가 다른 속내가 있다라고 짐작을 했던 거야.
속내?
속내요?
어, 그 속내를 알려면은 천구백육십 년 당시 시대의 상황을 조금은 이해를 해야 돼. 그때 당시 이승만 대통령은 음, 친일파 세력을 끌어들였어. 그 미 군정에 의존을 너무 많이 했지. 그러니까 사실 부정부패가 만연했던 거야. 그때 천구백육십 년 당시에도 어, 대통령, 부통령 선거가 있었거든. 그런데 대통령 선거에서 상대편 대통령 후보가 어, 조병옥 어, 선생님인데 그분이 미국에서 암 수술을 받다가 돌아가셔 버렸어. 그래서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이 당선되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때 당시 부통령 선거가 있었는데 이승만 대통령의 이기분 반대적 사람이 바로 장면 박사님이었어.
네.
그러니까 천구백육십 년 이월 이십팔일이 장면 박사의 대구 유세, 수성천변에서 유세를 하는 날이었어.
음, 그러면 수성청변에 못 가게 하려고 학생들을 등교시킨 거군요.
그렇지.
아, 이게 그러면 부통령까지 싹 다 차지하려고 그랬던 거네요.
그렇지. 모두 다, 다 차지하려고 그랬지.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아, 이게 투표권도 없는 어린 고등학생인데 정말 어른스럽네요. 우리가 조금 부끄럽다, 그치?
그런데 선생님, 그렇게 암울한 시절이었는데도 저희 같은 어린 학생들이 어떻게 시위가 가능했어요?
그렇지. 어, 그때 당시 자유당 독재 정권의 탄압이 학원에까지 이어지게 되면서 학생들의 분노는 그야말로 폭발 직전이었어. 그래서 이월 이십칠일 밤에 에, 그때 당시 경북고등학교 부학생회장이었던 이대우님 집에서 많은 학생들이 모였어. 대구고등학교 학생, 그리고 사대부고 학생, 경북고등학교 학생 등등 많은 학생들이 모여서 결의문을 채택을 하고 이월 이십팔일 날 어, 학생 운동을, 학생 민주운동을 우리는 시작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날 밤 회의를 마치고 이 학생들이 어리잖아.
네.
네.
그래서 그 학생들 마음이 어떡하겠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진짜 무서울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적행위나 무슨 뭐 이렇게 해가지고 무슨 어, 사형을 받게 될는지도 모른다. 그 자우튼 철창에서 만나자. 안 그러면 우리가 천당에서 만나자. 그리고 어, 손을 붙잡고 모두 어, 애국가를 부르면서 눈물을 지우면서 어, 그날 밤을 지샜습니다.
드디어 운명의 날 이월 이십팔일, 어, 경북고등학교의 예를 들자면 열두 시에 영화를 보러 간다 라고 했는 거야. 그리고 어. 운동장이 다 모였어. 그때 갑자기 이대우 경북고 학생 부회장이 강단에 뛰어올라가는 거야. 뛰어올라가서 선언문을 낭독하기 시작했어.
백만 학도여! 피가 있거든 우리의 신성한 권리를 위하여 서슴지 말고 일어서라! 학도들의 붉은 피가 지금 이 순간에도 뛰놀고 있으며 정의에 배반되는 불의를 쳐부수기 위해 이 목숨 다할 때까지 투쟁하는 것이 우리의 기백이며 정의감에 입각한 이성의 호소인 것이다!
그래서 교문을 박차고 학생들이 뛰쳐나갔어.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반월당까지 경북고등학교 학생들은 거리 행진을 하게 되었지. 우리에게 학원 탄압을 하지 말라, 우리에게 자유를 달라 라고 외치면서.
근데 선생님, 그 경북고등학교 말고 다른 학교는 어디로 갔나요?
대구고등학교 역시 반월당으로 진격하기 위해서 어, 교문을 박차고 나오는 순간 이미 경북고등학교 학생들이 먼저 갔기 때문에 경찰들과 선생님들이 막고 있었어. 그중 몇백 명 정도가 그것을 뚫고 뛰쳐나갔던 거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어, 그 중에서 백이십 명 학생들이 경찰에 연행되어 버렸어.
어.
아, 어떡해요.
그러면 선생님, 이십칠 일 밤에 같이 모의했던 사 대 부고는 어떻게 됐나요?
어, 사대부고 같은 경우에는 그날 오후에는 밖으로 나오지 못했어. 워낙 감시가 심했기 때문에 다 막아버렸거든.
선생님 하신 말씀이 지금 태평양에 도도한 물결이 흘러가는데 너 젓가락 하나 가지고 흔들어 봐라. 그 파도가 그 가라앉는가. 그러니까 지금은 더 공부하고 이를 악물고 해야 되지 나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저희들 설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갇혀 있었기 때문에 밖으로 나가지 못했잖아.
네.
네.
자기의 의분을 강당 안에 모여서 학생들이 자체적으로 구호를 외치면서 진행을 했었지.
우리도 이제 야간 시위를 하자. 그래서 이제 학교 담벼락을 타넘고 밖으로 진출하게 되는 거죠. 도지사 간사, 간사 쪽으로도 가고, 그 다음에 결의문도 전달하고 하던 과정에서 이제 하나씩 전부 다 체포대가 들어가는 겁니다.
어, 이 시위는 학생들만 참가한 게 아니었어.
더 있었어요?
아, 그럼 그게 누굴까?
시민들?
그렇지! <laughs> 대구 시민들이야. 대구 시민들이 학생들을 거리로 뛰쳐나오자 그 상황을 파악하고 다 같이 박수를 치기 시작한 거야. 박수. 야, 잘한다. 잘한다, 우리 학생들. 시민들이 직접 다 자기도 위험한 걸 알면서도 학생들을 숨겨줬던 거야.
아,
이이팔 민주운동은 그래 학생들로 시작했지만 대구 시민이 함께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운동이었던 거야.
와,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요.
그런데 자유당 정부가 이이팔 민주운동을 진압했다고 생각하잖아.
네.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 이이팔 민주운동은 급속히 들불처럼 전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어. 서울, 부산, 대전, 온 전국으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어. 그리고 마산에까지. 그런데 삼월 십오일 날 마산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어. 투표함 바꿔치기, 그리고 대리투표.
네.
그래서 시민들은 더 울분을 참지 못했던 거예요. 이번엔 이승만 정권이 총으로까지 다스리기 시작했어. 그래서 드디어 이승만 정권 타도를 외쳤던 거예요. 전국에서 일어났어. 바로 이승만 정권 타도, 민주주의를 외치는 사일구 혁명이 드디어 일어났던 거야.
사일구 혁명. 와.
이번에 이승만 정권은 탱크까지 앞세웠어. 그래서 더욱더 여기에 대해서 분노한 시민들, 학생들 다 함께 어, 이승만 정권 타도를 외치기 시작했던 거야. 그래서 이것을 수습할 길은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는 방법밖에 없었어. 그래서 이승만 정권은 드디어 하야를 하게 되었어. 바로 민주주의의 승리를 했던 날이 바로 사일구 혁명이었던 거야.
이이팔 민주운동에서 삼일오 마산의거로, 그리고 다시 사일구 혁명으로.
대구 지역 학생들이 이렇게 엄청난 힘과 역사를 만들어냈구나.
그렇지. 이이팔 민주운동이 없었다면 이거, 이런 것들이 가능했을까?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이런 질문이야말로 이이팔 민주운동의 의미를 가장 잘 말해준다고 할 수 있지. 왜냐하면은 이이팔 민주운동이야말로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운동이기 때문에. 행동하는 민주주의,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는 민주주의, 그런 것들이 우리 대구의 학생들에 의해서 출발했고 대구 시민들이 함께 했던 거야. 그래서 이이팔은 우리 가슴에 영원히 기억되어져야 하는 거야. 우리나라의 최초의 민주운동을 함께 했던 날이기 때문이지.
횃불을 들어라! 동방의 빛들아! 우리는 국민이며 국민을 위한 나라를 원한다!
민주주의의 자유를!